카린씨,
에? 안녕하세요.
혹시 붕대 팔아요?
안녕하세요. 에?
붕대 팔아요? 위에 직업이 되게 많으신가 봐.
아, 아이고.
어머 어머 괜찮아요. <laughs> 괜찮아요?
<laughs>
아니 내가 좀 아파가지고 혹시 붕대가 <laughs> 안아줄 아, 안아줄 수 있나 좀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<laughs> 많이 아파 보인다, 그치?
저, 저 이엠에스가 아니라서요. 그러게 더 아파 보이는데?
너무 아파 보이는데? <laughs> 어, 저 소정, 소정 언니한테 얘기하겠다.
아,
전화를 전화를 한번 해볼게.
음.
어, 어.
저 누나한테 안아달라 그러면 안아주나?
어떻게 뭐 치료 좀 해드려요?
안아줘요.
어, 네, 저 아파가지고.
아, 예.
와, 치료돼요?
치료도
아, 그러니까
예, 가, 가능하죠?
해줘요?
아, 최고봉 씨, 아, 최고봉 씨 마주 보시면 돼요.
예, 저 마주 보시면 됩니다.
<laughs>
네.
예, 저는 조금 싸게 해드려요. 십만 원 정도?
에?
어,
예.
돈
어,
잠깐만요.
받아요?
진짜 해줄 수 있어요?
조남이, 조남이 어떻게 되실까요?
클랑말랑이요.
클랑말랑님.
네.
많이 컸네.
음, 많이 컸죠?
야, 뭘 보셨길래?
최고봉 씨보다 커요. 아, 이게 보면은 <laughs>
예? 아니, 저보다 클 수가 없는데?
그러네.
아, 큰데?
아니,
힐이 힐이 좀 많이 높긴 하네.
큰데?
아니, 저보다 클 수가 없는데?
어.
제게 어마어마해가지고.
아, 아, 무슨 소리세요?
아, 일단, 저기 십만 원, 저 주셨나요, 저한테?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잠시만요.
아, 십만 원 제가 이거 다시 찍을게요. 클랑말랑님.
아, 그냥 드리기 해가지고 할게요.
와,
아, 제가 요걸로 이렇게 할게요.
아, 네.
예.
와, 진짜 되는 거예요?
예, 다음에 함부로키 씨도 받아요.
안아드릴게요.
네, 대박이네요.
야, 야, 잘 찬다, 야, 보기만 해도.
아, 그, 자, 십만 원입니다.
어.
아씨, 잠깐만, 잠깐만. 아씨, 뭐예요? 하나도 안 차잖아!
아니, 뭐, 아니, 아, 안아주는 건 되잖아요.
안 차잖아! 아니, 당신 의사가 아니었단 말이야? 아니, 간호사가 아니잖아요!
아이, 뭐, 이렇게.
뭔 소리야?
아, 뭐야!
아, 무슨 소리야?
아이,
이게 간호, 이게 간호라는 거야.
아니, 아, 아, 저 다섯
어?
그래.
살 응애예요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이, 들어봐요. 이 여초특별시의 그 귀한 순놈들인데,
다,
맞지, 맞지.
아, 아, 뭔 소리예요?
어?
나, 나, 나 그런 쪽 취향 아니야.
남성 소수자인데 감사하며 받아야지. 아주 그냥.
나 예쁜 언니들 좋아.
저기 그 얼굴로, 그 얼굴로 어떻게, 뭐, 저기 누구한테 안겨나 보겠어요? 힐이라도 하나 한번 일
그라지, 그라지.
뭐라고요?
봐야지.
아니,
뭐라고요? 와, 진짜.
어디 그냥.
아니, 진짜.
최고문님 서비, 서비스로 한번, 아, 어, 또 해드려야지, 또.
아이, 뭐, 내가,
아, 진짜.
서비스 있어요?
뭐, 구두라도 좀 닦아드릴게, 일로 와봐.
<laughs>
왜?
진짜 너무 싫어. 아, 아, 나 저.
야, 너 좋네.
왜?